팔월 이십구일 경술국치일을 맞아 삼일공원 독립기념비를 찾았다. 경술국치일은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이일 일제의 데라우치 통감과 총리 대신 이완용이 조인 체결한 한일병합조합을 팔월 이십구일 공포한 날이다. 일제에게 국권을 빼앗긴 치욕을 기억하기 위해 이날 조기를 게양하고 있으며 광복회에서는 이런 치욕스러움을 후손에게 다시는 물려주지 않기 위해 해마다 경술국치 상기 행사를 하고 있다. 여기에는 우리 고장 독립운동가 다섯 분의 동상을 세워 그 높은 뜻을 후손에게 기리고 있다. 가덕 인차리 신홍식 선생님, 괴산소수 권동진 선생님, 북이면 손병의 선생님, 미원 종암 권병덕 선생님, 미원 금관 신석구 선생님. 이상 다섯 분입니다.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